이천이십 년 새로운 십 년이 시작됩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변화가 빠른 속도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은 것이 올 때 나쁜 것도 함께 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과학과 기술에서 놀랄만한 업적을 이루고 있지만 동시에 빈번하고 예측 불가능한 기후 관련 재난이 전 세계에서 많은 고통을 일으키고 있고 정치적, 경제적 변동이 더 많은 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이 변하고 변하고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미래에는 더 큰 문제가 나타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쁜 상황이 좋은 상황이고 좋은 상황이 나쁜 상황입니다. 이렇게 점점 확대되는 나쁜 상황이 우리의 태도를 찾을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단지 좋은 삶을 영위하는 것, 그 이상을 가르치셨습니다. 자신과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고통을 볼 때 큰 의문을 일으켜야 합니다. 이것은 무엇인가? 삶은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지금이 바로 자신의 마음 속으로 깊이 다가가 깨어날 수 있는 완벽한 기회입니다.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무한한 가능성과 참 본성으로 깨어나십시오. 우리가 갖고 있는 진리의 씨앗을 키우십시오. 숭산 선사님은 다음과 같이 우리를 격려해 주십니다. 세상의 끝은 세상의 시작을 의미입니다. 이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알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은 맛, 좋은 시간, 좋은 느낌을 원합니다. 그것은 그저 욕망입니다. 아닌가요? 과일이 처음에는 아주 예쁜 색을 보일 때는 아직 완전히 익은 것은 아닙니다. 잘 익으면 과일빛이 조금 덜 예쁩니다. 하지만 아주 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좀 더 흐르면 썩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썩었을 때라야 비로소 새로운 씨앗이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맛을 원합니다. 하지만 과일, 즉 이 세상에는 맛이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모든 게 완전히 썩으면 씨앗은 땅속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그리고 다시 과일이 됩니다. 맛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상황, 우리의 몸, 모든 것이 머지않아 썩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 우리의 몸, 그리고 모든 것이 썩을 때에도 우리의 중심이 강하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올바른 씨앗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씨앗을 찾는다면 실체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진정한 씨앗에는 삶도 죽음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의 진정한 씨앗을 찾아 이 세상을 돕는 것입니다.
모든 중생이 불성을 깨닫기를 이천이십 년에도 오직 할 뿐.